기독교학교 교육연구소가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한 새로운 목회 전략을 제시하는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가정 부모 중심 새판 목회란 주제로 열린 이번 세미나엔 전국 23개 교회 목회자들이 참석해 교회학교 사역의 부흥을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과 박상진 교수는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 점과 세속적 자녀교육관, 부모의 신앙저하가 교회학교 위기에 상당한 영향을 줬다며 이를 극복하려면 부모를 자녀 신앙교육의 주체로 세우도록 목회 구조의 새 판을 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교수는 이어 부모가 기독학부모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기독교적 교육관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 교회가 부모 중심으로 교구를 편성하고 교회학교 부서와 연결해 가정이 자녀 신앙교육의 터전이 되도록 도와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기독교학교 교육연구소는 부모 중심 목회를 적용하고자 하는 교회를 대상으로 맞춤 목회 모델 제안과 컨설팅, 목회 자료 제공 등 교회학교 사역의 성장을 이루기 위한 지원을 강화할 예정입니다.